이번에 지빵이 TV입니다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
비주얼이야 이름이?
진짜 이런 건 아닐걸?
화장실이 밤이라 무섭기도 하고 부모님 계시면 맞는데 달력이다.
<laughs> 왜 저래?
16월 2일 2000. 엄마는 내 방문을 항상 잠그신다. 재수없다고.
이거 있어. 그거.
화장실.
좀 전에 그게 이거야.
스텔레?
탈춤의 화장실.
<laughs>
새꽃. 제작자 새꽃. 거기 유튜브에는 보일지도, 보는 사람들은 보일지도 모르지만 진짜 실제로는 안 보입니다. 여기 있다. 현관 열쇠? 어쩌지, 그냥 집을 나갈까? 이런 잔인한 말을. 내 방. 열쇠 떨어뜨렸나 보자. 찾자. 화장실.
드리킹.
현관. 그냥 집 나갈까? 이 지긋지긋한 집 나가면 자유로워질 수 있어.
뭔가 어디서 많이 본 얼굴.
한번 가보자. 난 그냥 그렇게 밖으로 좀.
북한.
체리.
엄마 아빠 잘 사세요.
헐.
서울로 들어가겠어. 제작자 방 가는 길. 그래. 제작자의 방 스토리에서. 누구야?
뭐?
누군가 들어왔네요. 아, 몰라. 그냥 가자.
뭔가 사람 같아.
<laughs> 뭐가 있어?
그렇지.
누군지 알겠다.
못생겼어.
아, 나 혀 헐었다.
부모님 방, 부모님. 안 보여.
아, 왜 이래? 목소리가. 오빠 내 핸드폰 땡겨도 돼.
남자니까. 남자니까. 박PD, 박PD.
찾았다.
박PD 제가 사귀고 있는데.
화장실 열쇠.
있어.
여자들이 애교 잘해. 잠깐만. 방금 햄스터가 보인 거. 아, 이거 햄스터잖아. <laughs> 햄스터를 너무 많이 봤어.
싫어.
그 PD 아니야.
새아빠가. 감히 새아빠가. 감히 새아빠가. 여기 뭔가, 알 수 없는 중이다. 나를 죽이라고 했다. 하자 보이면 안 된다고 했다. 그럼 너도 죽여줄게. 밤 아니야?
이거 보자. 이거 봤는데.
설마 이건 피자고?
목숨 없어 보이는데.
이거 짜볼게.
썩은 냄새가 난다.
눈이 멀었나 봐.
상자 있어야 되는데? 아,
어머!
이거 짱 정식하고.
바람.
어디 보자. 서재가.
바람 피는 거야.
아니,
그래도 다 없지.
진짜?
3년 기다려봐라.
나 부엌이 있었지, 여기. 그렇게가 썩은 거.
헤어지자고?
아, 여기 있다.
자고?
있을 줄 알았어.
맨 마지막에 술 안 하고 스타일
먹고 싶지 않다.
그래, 맞겠지.
아, 나갈까?
아, 비밀 서재. 서재가 어디 있는데?
영상 찍고 있어?
아니, 그냥 어쩌다 둔 건데 원래
어디 보자.
이거 말고
뻥.
서재야. 저기다가 하는 건가? 아닌 것 같은데?
아, 너가 이런 거 있는데.
아, 그냥 여기로 가자. 어디 갔냐, 나가는 길. 후, 다행이다.
근데 하고 쓱 가서 그냥.
와하. 정말 재밌었습니다. 여러분. 정말 재밌었습니다.
국가대표 명신.
와!
오빠 같아.
정말 재밌었습니다.
오빠 같아.
그러면 바이.
머리 점점 입혀지고 있어.
3, 2, 1.